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일하는 사람들이 일터 안팎에서 겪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고 얘기하는 김윤배 티비의 김윤배라고 합니다. 오늘은 이 산업재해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얘기해보고자 합니다. 산업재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산재, 산재 이렇게 말을 하죠. 일터에서 다치는 것을 보통 산재라고 하는데, 그런 이제 통속적으로 얘기하는 게 틀린 것은 아닙니다만서도 엄밀하게는 일을 하다가 일 때문에 일터에서 다치거나 죽거나 또는 질병에 걸려서 산업재해 보상보험, 산재보험으로 처리되는 것을 이 법적으로 그리고 공식적으로 산업재해라고 하고 통계에도 그렇게 잡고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는 산업재해가 얼마나 발생하고 있을까요? 이 정부 발표에 의하면 작년에 우리나라에서 산업재해 발생하는 게 십만 이천삼백오 건이었다고 합니다. 그 가운데 사망한 것이 이천백이십사 명, 부상이 구만 팔백삼십이 명, 병에 걸린 사람이 만 천사백칠십삼 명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산재라고 하면 인체의, 인체 및 생명에 관한 손실뿐만 아니고 경제적인 손실까지 다 포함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, 복잡한 얘기는 생략하고, 작년에 그러한 산업재해로 인해서 경제적 손실액의 총액이 물경 이십일조 원이 좀 넘어섰습니다. 굉장히 많은 숫자죠. 특히 이 사망한 숫자 이천백이십사 명을 주 오 일로 환산하면 하루 평균 여덟 명이 넘는 숫자가 이 일터에서 일하다가 사망한 꼴입니다. 제가 연전에 저희 이 저서에서 우리나라를 산재공화국 또는 산재왕국으로 표현한 바 있습니다만서도 이 과연 이 지나친 표현이 아니라고 할 것입니다. 그러면 이게 정말로 우리나라가 산재 발생하는 것이 많은 거냐, 혹은 뭐 그만그만한 거냐를 생각해 봐야 될, 될, 될 것인데, 그것을 보려면 이제 다른 나라와 비교하는 게 좋겠죠. 우리나라가 현재 오이시디 회원국인데, 오이시디 회원국 서른네 개 국가 가운데 국제 간의 산업재해 비교 척도인 십만 명당 사망자 수 기준으로 보면 회원국 가운데 우리가 가장 많습니다. 가장 많은 정도가 아니고 회원국 전체 평균의 곱절도 넘습니다. 우리나라가 작년에 국민, 일 인당 국민소득이 삼만 불이 넘었다고 하죠. 그리고 우리나라의 지디피 총 생산고가 약 일조 칠천억 달러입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를 보통 얘기할 때 세계적으로 십이 위라고 하는데, 세계적으로 십이 위인 국가가 이 오이시디 전체 중에 산재 사망자 수가 십만 명당 사망자 수가 가장 많다는 것은 큰 문제라고 하, 하겠습니다.
그러면 이런 이 산업재해 발생하는 정도가 좀 상황이 좀 나아지고 있느냐 하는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천십칠 년에 우리나라의 경제성장률이 삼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팔 년은 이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. 이 경제성장률이 낮아진다는 것은 이 모든 경제활동이 위축된다는 지표인 것이죠. 경제활동이 위축되면 산업재해 발생 정도도 낮아져야 되는데, 경제활동이 위축되면서도 이천십칠 년 대비 이천십팔 년에 산업재해가 증가한 정도가 전체적으로 십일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고, 사망자 수도 늘고 다친 사람들 수도 늘고 일터에서 병을 얻은 사람 숫자도 늘어나고 이런 형국이기 때문에 큰 문제라고 하-, 하겠습니다. 더군다나 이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는데 이천십팔 년 초에는 정부에서 국민생명 지키기 삼 대 프로젝트라 그래가지고 이 교통사고, 자살, 산업재해로 인한 사망자 숫자를 이천이십 년까지 절반으로 줄이겠다는 이 야심찬 프로젝트를 발표했더랬습니다. 그런 국민 생명 지키기 이 범정부적인 계획을 추진하는 첫 해부터 산업재해의 발생 정도가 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는 것은 굉장히 우울한 뉴스라고 할 것입니다. 또 한 가지 이상한 것은 일반적으로 이 산업재해율이 낮으면 사망자 수가 많고, 아, 낮으면 사망자 수가 낮고, 산재율이 높으면 사망자 수도 높고 그래야 되는데, 우리 경우는 예컨대 이 독일과 같은 선진국과 비교를 해보면 산업재해율이 낮으면서도 산재 사망자 수는 높습니다. 이것은 이 많은 비판론자들이 우리나라에서는 산업재해를 산재보험으로 처리하지 않고, 이 다른 말로 하면 말하자면 산재를 은폐하는 게 많다, 이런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우리나라의 산업재해가 발생하는 절대 수준도 높고 국제적으로 비교했을 때도 월등하게 높고 해년마다 산재 발생 상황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고 나빠지고 있고, 이 산재를 산재로 처리하지 않고 은폐하는 게 많다, 이러저러한 비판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. 과연 이 나라에서나 또는 기업에서 산업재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겠죠. 그렇지만서 법이나 제도를 둘러싼 이 국가의 정책이 잘못된 것인지, 정책 시행의 요령이나 내용이나 방법이 문제가 있는 것인지, 아니면 이 대소 기업에서 이 안전관리 활동을 소홀하게 하는 것인지, 아니면 우리가 고질적으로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얘기하는 안전불감증이라는 어떤 고질적인 현상이 아직도 이 나아지지 않고 그 모양 꼴이라서 그런 것인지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. 그보다도 이게 당장 이게 산업재해가 나나 또는 친지한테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, 이런 것도 궁금하지 않습니까?
그에 앞서서 특히 내가 일터에서 안전하려면 어떻게 좋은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오늘은 이 산업재해에 대한 큰 그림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봤는데, 말미에 말씀드린 여러 가지 사항들, 이렇게 국가적으로 기업에서 또는 이 개인 차원에서 또는 기업의 책임자 입장에서 어떤 것을 어떻게 해 좋을지에 대해서 찬찬히 얘기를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 산업재해 문제에 대해서 총괄적인 그림을 함께 살펴보고 얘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